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자, 곧 한도가 생기는 월 말입니다. 네, 소액결제현금화 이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액결제현금화 이용을 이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업체분들, 이제 또 바빠질 시간이죠. 되게 오랜만에 올리는데요. 요즘에 다들 바쁘죠. 이제는 코로나를 안고 가는 시대다 보니까 저도 일이 많고, 이 와중에서도 소액결제업체 분들이나 이용하시는 손님분들이나, 예, 다들 이제 계속 이용은 많이 늘어요. 하지만 이제 잦은 연체나 미납이 많아가지고 다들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소액결제 현금화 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진짜 현재 사기주의, 예, 업체 사칭 사기꾼이나 카톡 플러스 친구 조심하셔야 되고, 수수료가 매우 낮은 업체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예, 수수료가 매우 낮다는 거는 업체가 남지도 않는데 어떻게 장사할까요? 그죠? 괜히 90 몇 프로 해드립니다, 이런 잘못된 대로 갔다가는 그 소액이지만 그걸 또 당하고, 이걸 이용한다는 건 되게 급박한 분들인데 이것도 사기당하고선 울먹울먹거리면서 저한테 문의 많이 오시는데 제발 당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게 카톡 플러스 친구, 예, 아이디를 찾아서 추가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절대 카톡 플러스 친구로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이디 추가, 이렇게 아이디 추가로 찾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 해당 아이디가 유사하게 해서 이제 올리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제 이제 빅풋, 저도 빅풋이잖아요. 그래서 저조차도 사칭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검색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검색하면요, 보이시죠? 좀 전에 한 건데, 자, 빅풋TV라고 검색을 하면요, 보이죠? 저 이거 제가 운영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비상금 대출해가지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소액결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저 아닙니다, 절대. 마치 친구 3.8천 명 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절대 아니에요. <laughs> 예? 이거 속지 마세요. 이거 만들기 쉬운, 지금 있는 거, 지금 현재, 예, 사기 당하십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항상 이 사기라는 게 되게 유사한 것들로 이제 꼬시다 보니까, 그리고 낮은 수수료, 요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더 말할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객들이 이제 소액결제 현금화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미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분들은 소액결제를 하시려는 분들이에요. 관심이 있다는가, 즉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다는 거잖아요. 사기 주의하시면서 이 요새 미납이 많으면 이제 결제가 잘 안 돼요. 어떤 분은 막 2달 동안 미납됐는데 막 결제됐었는데 라고 하는데, 그거는 한 번, 최초 한 번 정도는 잘 내다가 한두 달 밀렸을 때 돼요. 그렇지만 잦은 이제 연체나 미납이 있다고 치면은 이 대행사 쪽에서 결제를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한도가 있다고 해도 이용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굳이 이용하지 마시고 진짜 자제하시고, 힘들지만 다른 방법으로 미납하고 연체를 해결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글 정보 이용료가 지금 수수료가 매우 셉니다. 예, 수수료가 셉니다. 이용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대부분이 리니지로 하고 있는데, 리니지가 지금 그때도 말했지만 이제 저기 대란이 터졌잖아요. 예, 대란이 터진 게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다는 거. 그 다이아가 원활하게 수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정보 이용료도 마찬가지로 되게 지급률이 좋게 우리 막 7, 80% 해준다 막 이러면 다 사기입니다. 예, 그게 사기가 아닐 수가 없어요. 아, 그렇게 안 팔리는데, 아, 우리는 뭐 자체적으로 하는 뭐 다이아 업체라고 하지만 만약 그렇게 받아주면은 거기는 뭐 다이아를 어떻게 저기 처리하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예, 조심하시고요. 수수료 좀 매우 세니까 정보 이용료는 웬만하면 이용하지 마시고 소액결제 한도만 이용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는 업체 사장님들. 자, 소액결제 현금화 업체 사장님들에게 좀 전하죠. 잘 나가시는 분들은 어차피 손님이 항상 유지가 되니까 의미가 없고요. 이제 작은 업체들 사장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기 좀 주의하시고요. 예, 본인 명의가 아닌 도난폰이나 타인의 폰으로 깐 거 있잖아요. 폰테크나 이런 걸로 유심 잔뜩 받아와가지고 불법적으로 결제하는 명의도용 사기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이 명의도용을 한 업체가 아니죠. 개인이죠. 사기꾼이나 개인 그 폰들을 잘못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큰 이제 잘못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새벽에 구글 정보 결제 이제 이용한다고 하는 이제 리니지 결제한다고 해서 계정 받고서 해킹하는 이런 놈들이 되게 많은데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요새 코로나 때문에 장기적인 영향으로요. 대부분 연체 및 미납이에요. 그러니까 손님은 되게 많은데 연체하고 미납 손님이기 때문에 결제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신규 업체 사장님들이나 이제 저한테 컨설팅 받은 사장님들은 주의하시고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따져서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소액결제 알고 쓰자. 예, 미납 잦은 연체분들은 결제 제한이 좀 심각해졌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미납 연체를 최대한 하지 말고요. 이게 있으면은 해결한 다음에 나중에 진짜 급할 때 이용하시고요. 그렇게 잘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최대한 컬처랜드를 활용해서 이제 낮은 수수료만 이용하셔야 되는데, 웃긴 게 이제 미납 잦은 연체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컬처랜드를 이제 결제가 막혀요. 예, 이제 다나라에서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게 안 돼서 수수료가 센 걸 이용하시는데 최대한 요거를 하지 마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좋다는 거. 그리고 좀 더 낮은 수수료 찾다가 사기당하는 거 이거 진짜 많아요. 아까도 다시 말하지만 플러스 친구 업체 플러스 친구 운영 안 합니다. 그리고 좀 더 낮은 수수료 찾다가 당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 빅풋TV 아까 봤죠? 이거 예. 이거 검색하지 마세요. 예, 보이시죠? 예, 이거 아닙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최대한 소액결제는 급박한 상황이 아니면 쓰지 마세요. 왜냐면은 맞잖아요. 수수료가 저렇게 센데. 예, 물론 목구멍까지 차가지고 힘든 분들, 이 영상 찾는 분들 모두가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뭐 돈 나올 구석도 없고, 이 돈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말하기 좀 거시기해서 스스로 알아보다가 이렇게 하시는데, 결국은 수수료 센 거 이용하시면은 결국 못 갚아. 이것도 일수랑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수수료 일수는 심리적인 압박감, 그리고 매일같이 연락 오고 사람 누군가한테 알릴 것 같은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그렇지만 통신비라고 해서 그런 건 없잖아요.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 달에 그 <laughs> 요금에 대한 압박감이 찾아오잖아요. 그죠? 진짜 이거 정확하게 잘 이용하셔야 되고, 업체분들은 최대한 이렇게 힘들게 오시니까 조금이라도 더 챙겨 주셔가지고 업체분들도 돈은 벌어야죠. 그렇지만 이걸 이용하시는 분들은 더 힘이 없고 많이 급박한 상황이니까 업체분들은 조금이라도 1% 2%라도 최대한 찾는 분들한테 제공을 해줘서 서로 간에 필요한 존재가 됐으면 좋겠어요. 업체만 너무 이득을 남기는 것도 아니고 업체도 당연히 응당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진짜 막 결제 도와주고 해가지고 그걸 또 받으면 또 그걸 또 다시 현금화해야 되고 되게 복잡해요. 예, 그만큼 엄청나게 남겨먹는 것도 아니고 단지 이제 여러 명을 하니까 하나의 일이에요, 일. 일 열심히 한 거예요, 밤새. 예, 뭐 낮에 하는 것도 뭐 열심히 일하는 거니까 결국 일한 거에 대한 대가. 하지만 뭐 힘든 거보다는 좀 쉬운 편이긴 하지만 어쨌든 일을 한 거잖아요. 그죠? 예, 일을 한 거 하고선 하는 거니까 그걸 좀 염두에 두시면은 소액결제 이용하신 분들도 이제 수수료에 대해서 너무 막 이제 낮은 거, 수수료 좋은 거 1%더 주는 거 찾다가 결국 사기당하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적정선의 수수료라고 치면은 안전하게 입금 잘 해주는 곳을 이용하시고요. 정 못 찾겠다. 픽푸님, 난 도저히 못 찾겠어요. 예? 다 사기꾼 같아요. 그럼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컨설팅 받던가 저랑 연락 잘 하고 있는 사장님도 연결해드리면은 전혀 그런 일이 없으니까 진짜 주의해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2시간 뒤면은 이용들 하시겠네요. 예. 어쨌든 적당히 쓰시고 힘들 때만 쓰시고, 그리고 네, 소액결제 찾게 된 목구멍까지 찬 분들 힘내시고 정말 코로나 안고 가는 이제 독감 같은 시대가 됐어요. 예, 백신 맞고 어, 뭐 계속 변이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힘내서 어떻게 했어요? 대한민국에서 살아남아야죠. 그래도 우리나라가 발병률이 낮은 편이잖아요. 그죠? 방역 잘 돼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화이팅!